오늘은 주방만 리모델링 할 때 시공 순서와 각각 중요한 포인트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전체적인 순서는 이렇게 됩니다. 특히 업체에 맡기거나 직접 공사하는 경우 그 단계마다 꼭 파악할 점이 있기 때문에 모르면 호구당합니다.
No, God!
첫 번째, 견적 단계입니다. 맨 처음에 여러 업체를 비교하면서 견적을 받으실 거예요. 이때 고객이 주신 대략적인 치수로 가 견적을 받기 때문에 기본적 주방의 사이즈, 상부장, 미드웨이, 하부장 이런 기본적 치수를 파악하고 있는 게 좋겠죠. 가장 중요한 것은 업체별 꼭 포트폴리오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경험이 부족하면 고객이 원하는 디자인보다 자신이 할 수 있는 쪽으로 자꾸 유도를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꼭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견적을 받고 협의가 되면 현장 미팅 및 실측을 하게 됩니다. 이때 단 한 번의 실측을 통해 계약과 발주 그리고 시공까지 진행하기 때문에 꼼꼼한 실측이 진짜 중요합니다. 전기, 수도 배관, 배기 이런 것들이 다 파악이 되는 단계고요. 그리고 설치 예정인 주방 가전을 파악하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일반 가스레인지를 쓰다가 후드가 없는 하이드 인덕션 이런 걸로 교체를 예정이라고 하면 상부장 라인이 아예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이런 것들이 다 파악이 되는 단계이기 때문에 꼼꼼하게 실측하고 주방 가전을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후 디자인에 대한 미팅을 가지게 되는데요. 주방 리모델링 삼 대장인 상판, 도어, 기타 액세서리 등을 결정합니다. 상판과 타일 소재 결정하고요. 저번 편에 설명드렸던 도어의 소재, 즉 페트로 할 것인지 도장, 원목으로 할 것인지 파악을 하게 됩니다. 도어 소재에 대한 더 자세한 부분은 위쪽에 영상 링크 걸어드렸으니까요. 꼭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이런 모든 디자인 결정 및 계약이 끝나게 되면 도면을 작성하게 되는데요. 도면이 중요한 이유는 도면 자체가 무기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걸 가지고 있어야 계속 보면서 협의를 원활하게 할 수 있어서입니다. 또한 협의할 때와 공사가 끝나고 난 후의 느낌이 조금 다를 수도 있어서 꼭 도면은 요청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철거 플러스 타일인데요. 철거를 하면 보통 타일 작업도 이날 하게 되는데요. 중요한 포인트는 보양은 얼마나 꼼꼼하게 해주느냐입니다. 마루바닥이나 주변 가구, 비싼 조명 이런 것들을 기스내는 경우가 간혹 있기 때문에 고객이 안 보이니까 신경을 안 쓰는 업체도 종종 있더라고요. 이런 사소한 보양 작업을 잘 하는지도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시공하기입니다. 이때 업체가 현장 감리, 즉 현장에서 시공 작업자와 얼마나 잘 소통을 하고 고객이 원하는 부분까지 체크를 해서 조정을 잘 해주느냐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실리콘 색상이라든지 생각지 못한 세세한 부분에서 시공 잘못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잘못된 부분이 나와서 다시 시공하는 일은 살면서 한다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주방만 리모델링 하는 경우에 어떤 시공 방법이 있고 또 순서별로 단계별 팁과 포인트들을 알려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